안녕하세요. 화순 문란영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광주 동구에서 15분 거리 화순군 사평면 소재 저수지 전망이 멋진 세컨하우스 소개합니다. 광주에서 화순읍을 거쳐 사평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저수지 앞에 조성된 전원주택 단지 내 세컨하우스예요. 2018년 사용 승인된 벽송 빌리지 전원주택 단지고요. 실거주 세대도 계시고 세컨하우스 사용하시는 세대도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벽송 빌리지 입구이고 바로 저수지 앞에 단지 내 주택 중 저수지뷰가 최상 위치의 세컨하우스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주택단지 안으로 들어오는 도로도 넓어서 주차도 편리한 주택단지입니다. 디자인 블럭으로 낮은 담장을 설치하셨고 이제 대문도 낮은 대문이어서 전원생활의 여유가 느껴지는 구조입니다. 대문 들어서면 이제 디딤석 깔린 곳은 전용 주차 공간이고 이 왼쪽은 이제 가스 보일러에서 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디딤석 안 깔려 있는 곳은 잔디를 깔고 여러 가지 꽃나무도 심고 나무도 심어서 꾸미셨어요. 디자인 블럭과 현무암 디딤석으로 이렇게 공사하신 곳은 우천시 주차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주택 전면에 넓은 테라스 설치하시고 이제 비가림목 공사를 하셔가지고 공간 활용을 높이셨는데요. 합성 데크를 설치하셔서 따로 관리는 잘 안 하셔도 되고요. 테이블 세트 두고 파라솔 세트도 설치하셔서 사용해도 많은 인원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테라스나 마당 어디에서도 탁 트인 저수지 전망이 멋진 위치입니다. 여기는 잔디 마당이 앞쪽이 아니고 옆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주택 옆으로는 디딤석을 설치하셨고 외부 수전도 설치되어 있고요. 여러가지 조경수를 심고 잔디마당과 적절히 배치를 하셔서 잘 관리 중입니다. 이제 텃밭이 필요하시면 한쪽을 좀 정리를 하셔서 상추나 오이 같은 거 재배도 가능합니다. 여기는 화순군 사평면 벽송리 벽송 빌리지 단지고요. 남향배치 주택이고 사계절 저수지 전망이 멋진 위치입니다. 화순읍에서는 10분 정도 거리이고 면 소재지는 차량 3분 거리여서 식당이나 마트, 농협 등 생활편의시설 이용도 가능한 위치입니다. 주택은 도어락 열면 좀 작은 전실인데요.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 면적은 51제곱 16평이고요. 2층은 18제곱 5평인 주택입니다. 1층은 방 하나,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2층 계단 아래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창문에는 비번이 있는 고급 방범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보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거실 창문에서도 멋진 저수지 전망이 힐링이 저절로 되는 느낌이에요. 거실 뒤쪽에 주방이 있는 구조로 메탈 느낌의 깔끔한 일자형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요. 냉장고 외에 밥통이나 전자레인지 등 소형 가전 수납도 가능하네요. 거실 왼쪽에 있는 남향 배치 안방인데요. 안방 창문에서 저수지 view를 마음껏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안방에는 침대 하나 두고 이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옷 수납하기 편리하게 해놓으셨고요. 안방 입구에 위치한 욕실인데요. 모던한 디자인으로 유행타지 않는 깔끔한 디자인의 욕실입니다. 여기 다용도실은 LPG 가스 보일러 설치된 보일러실과 세탁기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 옆에 벽면과 천정을 최근에 이제 편백 시공하셨고요. 2층 올라가서 이제 방문 입구에 수납장 설치되어 있네요. 2층은 방 하나와 아담한 테라스가 있는 구조이고 1층처럼 LPG 가스 보일러 사용하시고요. 2층 창문에서 바라보는 멋진 저수지 전망이 1층보다 더 멋진 위치입니다. 2층 옥상은 최근에 방수 공사도 하시고 현무암 디딤석을 공사를 하셔가지고 당분간은 옥상 방수 공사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옥상 공간이 넓어서 이제 텐트도 쳐보고 집안에서 캠핑이나 파라솔 설치 등도 가능한 공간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광주 동구에서 15분 거리 접근성 좋은 위치의 주택단지 내 수리 없이 입주 가능한 세컨하우스 소개해드렸어요. 구조 좋고 전망 좋은 위치의 주택에 잔디마당, 마당주차, 화단과 테라스가 있는 생활 편리한 위치의 세컨하우스에 적합한 전원주택입니다. 화순읍이나 광주 인근에서 접근성 좋고 전망 좋은 위치의 세컨하우스 구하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